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오늘 장은 좀 어떠셨나요, 현자 여러분? 오늘 재밌는 뉴스가 떴습니다. 하반기에 주식 거래 수수료를 영 원으로 한다네요. 참 몇 퍼센트 안 되는 건데 영 원이라고 하니까 왠지 크게 선심을 쓴 것 같죠. 지금 주식 투자 인구를 늘리고자 하는 마음이 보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동학개미라고 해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인구가 굉장히 늘고 있고, 지금 주식시장의 움직임만 봐도 초보 개인 투자자가 엄청 많다는 게 느껴지죠. 데일리 움직임을 보면 가관입니다. 이게 보면 실컷 이제 개미들을 모은 다음에 양도세를 때리려는 전략입니다. 아무리 봐도 그래요. 뭐 빵으로 해주면 좋죠. 예, 얼마 안 되지만. 자, 성호정님께서 철수의 분홍 팬티는 무엇인가요? 예, 해피트리님께서도 철수와 분홍 팬티 꼭 듣고 싶음요. 현자님 멘트는 버릴 게 하나도 없으니 나중에 얘기해 주시면 안 잡아묵지 라고 하셨습니다. 우연의 일치, coincidence입니다. 이게 그냥 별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항상 주변 사람들한테 약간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 너 철수의 분홍 팬티 같은 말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데요. 어떤 얘기냐 하면, 예, 진짜 어제 제가 철수의 분홍 팬티를 얘기했을 때 이 얘기 때문이었죠. 로키 피시맨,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 예, 약간 어감도 좀 그러네요. Fisherman은 낚시고 골드만삭스 그냥, 예, 애널리스트. 자, 에스앤피 지수와 빅스 지수가 동반 상승한 건 닷컴 버블 때인 괄호까지 해줬어요. 이천 년 삼월이 마지막. 자, 여기서 노리는 건 닷컴 버블 때랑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경제 펀더멘탈이 가라앉는 와중에 단기 폭등한 기술주가 흔들리면 닷컴 버블과 같은 테크 버블이 올 수 있다는 뜻으로 읽힌다라는 기사를 얘기했었습니다. 그냥 숏 포지션이 많은 거예요. 빅스 지수가 올라가면. 근데 롱 포지션이 이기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투심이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피시맨한테 Hey, I'm sorry buddy. You looks like an idiot. 예. <laughs> 전달 좀 해주세요. 저분한테, 아시는 분. 예, 아니면 뭐 저랑 디베이트 붙자고 하든가. 자, 철수의 일화입니다. 철수가 외출 전에 옷을 갈아입으려다 보니까 팬티가 없는 거예요. 옷장에. 아이씨, 큰일 났네. 어쩔 수 없이 철수는 누나 옷장에서 분홍색 팬티를 꺼내서 입었어요. 아이씨, 급한데 이거라도 입고 나가자. 근데 나가다 보니까 길바닥에 돈이 있는 거예요. 만 원이 있어요. 그래서 어? 돈이잖아 하고 돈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철수는 분홍색 팬티만 입게 되는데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분홍색 팬티를 입었더니 돈을 주게 되는군. 에스앤피 지수와 빅스 지수가 동반 상승하니 닷컴 버블처럼 터지겠군. 이런, 이런 논리입니다. 안타깝죠. 그러니까 안타깝죠. 이게 분홍색 팬티 논리입니다. 철수가 그 뒤로 계속 분홍색 팬티를 입고 다니듯이 아주 그 분홍색 팬티랑 돈을 주는 거랑 연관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생각해봄직한 일이 있어서 붙여넣습니다. 오늘 기사 중에 현대차가 올 상반기엔 천 원 팔아서 이십 원도 못 남겼, 못 남겼다고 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엔 영업이익이 이 퍼센트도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백 원 팔아 이 원도 못 남겼다고 하면 될 건데 왜 천 원 팔아 이십 원도 못 남겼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단위가. 자, 이런 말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이 기사의 베스트 리플인데요. 현기가 엄청 까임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잘 팔리는 이유는 값싼 가격에 그만한 퀄리티가 나오기 힘들기 때문이다. 저렴한 부품 비용도 있다. 타사 차량과 비교하면 이 가격에 이만한 게 없다. 한마디로 가성비가 좋다. 조금 아쉬운 것은 노조의 기승전 노조죠. 진짜 현대차 그 제조업 관련 뉴스에 댓글을 가면 무조건 노조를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나라는 노동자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무튼 예. 조금 아쉬운 것은 노조에 조금만 칼을 대고 뭐 블라 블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분노하는 부분, 왜 사람들이 분노하는지 모르겠어요. 바로 이 부분이다. 차별받는다는 것. 지금의 어느 시대라고 꼭꼭 숨겨서 차별화를 둔다는 말인가. 비엠더블유에서 놀랐단 기사를 봤다. 이 가격에 팔고 직원, 직원, 직원 연봉이 이런데 어디서 이윤을 남기냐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읽어보면 그럴싸하지 않나요? 실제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비엠더블유 현대차에 그렇게 주고도 수익 낼 수 있나요? 그렇게 주고도 수익을 낼 수 있나요? 정말 대단하네요. Very ambitious. 음, 매우 야망이 있네요. 라는 얘기인데요. 그 카이나 안, 앙드레 비엠더블유 인사 노무관계 총괄 사장은 현대자동차 근로자들의 연봉이 일억 원에 가깝다고 하자 이 같은 반응을 보였다. 자, 상여금 포함해서 현대자동차의 이천십삼 년 기준 직원 평균 연봉은 구천사백만 원이다. 지금 약 일억 정도 되겠죠. 근데 앙드레 사장에 따르면 비엠더블유 숙련 노동자의 평균 연봉은 사만에서 오만 유로, 약 육천만 원이란 겁니다. 뭐 언뜻 보면 맞는 말 같은데 여러분들 바로 알아차리시겠죠, 이제. 전 직원 평균 연봉 현대차의 상여금 포함 구천사백만 원과 숙련 노동자의 평균 연봉 육천만 원을 비교하고 앉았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게? 그리고 저 비엠더블유 앙드레, 카이나 앙드레 그 비엠더블유 인사 노무관계 총괄 사장의 내용을 외신에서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제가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제가 앙드레, 비엠더블유, very ambitious 막 검색해봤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자, 비엠더블유 그룹의 salaries라는 걸 제가 기업 분석에서 가져왔습니다. 여기 쭉 읽어보시면 음, 비엠더블유 그룹에 얼마 받냐, 뭐 가장 최근 salary를 보면 뭐 온갖 average estimate annual salary, 자, 평균 연봉을 보면 including base and bonus, 자, 기본급과 상여금을 포함해서 비엠더블유 그룹은 구만 칠천 불을 받는다. 일억이 훨씬 넘죠. 그리고 중위소득, 중위소득을 보면 거의 뭐 얼마야? 이게? 이억 삼천, 이억 사천이죠. 약 이억 오천 하겠다. 이억 오천을 받는답니다. 비엠더블유 숙련 노동자의 평균 연봉이 사만에서 오만 유로, 육천만 원. 근데 비엠더블유 평균 연봉, 전체 평균 연봉 상여금 포함은 거의 일억이 넘죠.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미국 경기부양책 집중 중입니다. 지금 현재 시장은. 이거 언제부터 나왔던 얘기인데 팔월 초에 해결한다 돈이 지금 구월 초입니다. 미국 증시는 현재 반등세긴 해요. 뭐 여기서 음봉 전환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기술적 반등을 이어가고 있긴 합니다. 여기서 확실한 카드가 나와서 역머리 역경을 그리고 반등해야지 확실한 반등세로 여겨집니다. 연말까지 주식거래 수수료 영 원, 거래소 이어 예탁원도 동참했다. 근데 이, 이 내용 기억나시죠? 이천이십삼 년부터 주식이나 펀드로 얻는 오천만 원 초과 수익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의 세율로 양도소득세가 부과된다. 뒤에 배경화면처럼 황정민 씨가 엘리베이터에서 들어와 들어와 하고 있는 겁니다. 빨리 들어와서 나중에 양도소득세를 내라. 악재호재는 변함이 없고요. 지금 미중 무역 분쟁 재정화 우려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중국 많이 좀 흔들렸죠. 외신입니다. 어, 유로가 올라가고 있답니다. 이게 이씨비의 크리스틴 라가르드 이분이 얘기했답니다. Strong rebound 중이다. 지금 유로존의 economy가 라고 해서 유로존이 약간 좋다는 겁니다. 유로가 올라갔어요. 유로 강세. 유로가 강세를 보이면 안 될 건데. 음, 쟤들은 그러면 또 돈을 풀 겁니다. Initial jobless claim이 뭐 높아졌다고? 지금 생각보다 안 좋게 나왔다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시장은. 그 뒤에서 경제 지표에서 보시고요. 자, 차이나가 지금 현재 큰 폭의 하락이 보이고 있대요. 하락을, 하락이 보이고 있어서 지금 제도적으로 막았답니다. 그 얘기 안에 새로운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웬일로 Korea's 코스닥을 언급하고 있어요. By contrast, 반면에 surged, 상승했다. 일 점 칠 퍼센트나 상승했다. Fresh all time high, 오십이 주 신고가라는 얘기예요. 음, 그게 보면 무슨 이유냐 하면 biggest benefit. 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이다. 유에스가 화웨이를 제재하면 그 한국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해서 코스닥의 코스피가 올랐답니다. 이런 얘기는 아무도 안 하는데 외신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상승한 이유일 수도 있겠어요. 뭐 그래요. 왜냐하면 최근에 파이브지가 많이 올랐으니까요. 오일이 슬럼프하고 있답니다. Inventory 데이터가 별로 안 나왔어요.
뭐 유가가 점점 떨어진다면 저는 이제 더블유티아이, 이티엔을 좀 비중을 확대하겠습니다. 스탁이 낮게 열렸다. 지금 현재는 반등하고 있고요. 그 상원에서 stimulus bill이 집중되고 있답니다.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상원에서 이제 미증, 그 미국 경기의 부양책을 위해서 정책을 통과시켜야겠죠. 그걸 계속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신입니다. 동학개미를 표로 보고 있는가? 이데일리 양희동 기자님이신데요. 기사 한번 잘 읽어보세요. 이제 여러분들도 보면은 개인적인 이제 의견이 생기실 것 같아요. 그냥 기사를 기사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얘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를 보려면 도입부와 마감부를 보면 됩니다. 자, 이번 공매도 금지 연장은 개인 투자자 표심을 의식하여 시장 효율성을 포기한 것이 아닌지, 그러니까 공매도 금지 연장은 시장 효율성을 포기한 것이다. 자, 그럼 여기서 많은 내용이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이 사람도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딱 보이는 게, 자, 이번 공매도 금지 연장은 개인 투자자 표심을 의식, 자, 시장 효율성을 포기. 자, 이 많은 게 들어있어요. 어떤 게 보이냐 하면 공매도 금지 연장이 테이블에 올라와 있는 겁니다, 지금. 근데 개인 투자자 표심. 자, 그러면 개인 투자자의 표심을 의식했다는 건 공매도 금지 연장은 개인 투자자에게 유리하다라는 논리죠. 맞죠? 개인 투자자가 좋으라고 지금 공매도 금지 연장을 표를 의식해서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공매도 금지 연장은 시장 효율성을 포기하는 것이랍니다. 시장이 효율적이지 않다. 그러니까 시장이 효율적으로 돌아가려면 공매도 금지를 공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물음표죠. 왜 시장이 효율적이려면 공매도를 해야 되죠? 예, 이거에 대한 근거가 없어요. 자, 이들은 어떤 세대보다 공정한 시장 경제를 원한다. 이 사람이 지금 정신이 아마득한 겁니다. 왜냐하면 자, 보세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시장 효율성을 언급했습니다. 근데 이거 바로 이어지는 건 아니고 제가 붙여넣습니다. 시작과 마지막을 붙여놓은 거예요. 시장 효율성을 위해서 공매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들은 어떤 세대보다 공정한 시장 경쟁을 원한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는 공정한 시장 경쟁을 원한다. 아니요. 제가 알기로는 개인 투자자는 공매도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왜 개인 투자자가 공정한 시장 경쟁을 원한다라고 하시죠? 이 논리가 완전 진짜 바보같이 흘러가고 있죠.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서 시장 효율성이라고 얘기해놓고 공매도를 하면 효율적이라고 해놓고 왜 공정하다고 하죠? 그러면 이 말은 공매도, 공매도를 할 수 있는 게 공정한 시장 경쟁이란 거죠. 물음표. 이거는 진짜 삼 단 논법도 안 통하는 얘기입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동학개미들의 표심만 의식한 인기, 뭐, 뭐라고 이렇게, 인기 영합 정책, 정책을 남발하지 않고 건전한 투자가 주식시장에 자리 잡을 수 있는 제도 개선의 기회로 삼는 게 마땅하다. 그러면 건전한 투자는 갑자기 뭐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제 부하 직원이었으면 지금쯤 욕 per second를 당하고 있을 겁니다.
하나도 맞는 게 없어요, 흐름이. 갑자기 왜 건전한 투자가 나오죠, 또? 공정한 시장 경쟁, 시장 효율성, 건전한 투자, 맥락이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안타깝습니다, 이런 건. 목적성이 다분한 기사다. 예, 그냥 생각 없이 쓴 거다. 세브란스 병원 열일곱 명 확진, 거리두기 주말 연장 주말 판단. 차라리 락다운 걸리는 것보다는 거리두기 연장하는 게 낫습니다. 예, 락다운 걸리면 진짜 다시 꼬꾸라져요. 우리 제조업, 제조업. 제조업인데 락다운 걸리면. 근데 우리 락다운보다는 해외가 락다운 걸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린 제조업의 수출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해외가 락다운 걸리면 수입을 안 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 증시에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제가 얘기하는 가설은. 연말까지 주식 거래 수수료가 영 원이다. 거래소에 이어 예탁원도 동참했다. 아유, 뭐 감사합니다. 예, 예. 자, 한시적으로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한시적이야 또. 해줄 거면 계속 해주던가. 얘들아, 지금 반짝 세일하니까 들어와. 라는 겁니다. 한국거래소가 증권 유관기관으로는 처음으로 주식거래 수수료 면제를 결정한 데 이어 예탁원도 동참하기로 한 겁니다. 전세계 코로나십구 사망자 이달 백만 명 넘을 전망. 어쩌라고요. 예, 백만 명. 의미 없는 숫자입니다. 누적수. 근데 돌아가신 백만 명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처음 하는 주식 이티에프로 배우면서 시작하세요. 이제 대놓고 광고를 하고 있죠. 이제 기, 이 뉴스라는 게, 이 매체라는 게 공정해야 되는데, 여기 있죠. 공정. 공정한 시장 경쟁 얘기하시는 분들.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이렇게 기사를 내는 건 공정한 시장 경쟁인가요? 당신이 이런 기사 쓰는 것 자체가 공정한 기-, 시장 경쟁이 아니에요. 자기 얼굴에 침 뱉고 있는 거죠. 인도 똑같습니다. 처음 하는 주식 이티에프로 배우면서 시작하세요. 이티에프 사란 거예요. 이티에프 누구 거죠? 증권사 겁니다. 증권사예요. 참 진짜. 그래서 뭐 보시면 최근 투자에 눈을 뜬 사십 대 직장인 이모 씨. 이분은 실제로 없을 겁니다. 그냥 이분이 그냥 상상의 나래를 펼친 거예요. 아무리 봐도. 여윳돈을 나눠 국내외 상장지수 펀드를 매수했다. 친절하게 적어주죠. 이 씨는 투자 초기엔 주가나 채권, 원자재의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체감하는 게 기본이란 말에 이티에프로 투자를 시작했다. 오, 요새 이런 개미가 있나요? 특정 종목이나 자산 가격이 출렁이는 걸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마음이 편하다. 아유, 예, 마음이 편한 이티에프로 사란 겁니다. 자기들 뱃속 채우려는 거예요. 니들 직접 투자하지 마. 이티에프 사서 나한테 수수료 좀 내. 글로벌 경제 캘린더입니다. 예, 보시면 원유 재고가 생각보다 안 좋게 나왔죠. 생산자 물가지수는 뭐 떨어지긴 했어요. 근데 예측치보단 좋다는 거죠. 음, 이러면 금가 폭락하셔야죠. 예, 페드 모형 우리 또 낡아 빠진 구닥다리 이론을 펼치시는 금융 전문가분들 오늘 그렇게 얘기하셔야죠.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측치보다 좋게 나왔으니까 금값이 올라야 된다. 분명히 다시 말씀드리지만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르기 시작했을 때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르면 실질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금값이 폭락한다라고 했습니다. 그거를 지금 입을 싹 닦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낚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은 종이에 적혀 있는 것들 그냥 자기 입맛에 맞게 읽어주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대로 바꿔버려요. 뭐 대표적인 게 그 뭐야, 양적 완화가 아니고, 아니, 양적 완화가 아니고 여신이라고 하는 뭐 그런 거죠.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진짜. 그런 사람들이 득세를 했습니다. 이 미디어에. 국내 주요 이벤트를 보시면 오늘 뭐 사실 이런 뉴스보다는 수소차가 많이 올랐죠. 수소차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좋아요. 현재 여러분들도 수소차 많이 가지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뭐 수소차를 뭐 작년 말부터 얘기했죠. 그래서 전 오늘 굉장히 해피했습니다. 아, I'm happy. 좋습니다. 내일은 보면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등 국가 달성을 위한 반도체 드림팀 출범. 드림팀, 반도체 드림팀이 출발, 출범하니까 드림텍이 상승해야겠죠. 이게 철수의 분홍 팬티 같은 얘기입니다. <laughs> 한국판 뉴딜, 이십일 년 지능형 교통체계, 국비 지원 지자체 선정, 미세먼지 범부처, 아, 미세먼지. 아, 나 위닉스 가지고 있지. 예. 미세먼지 범부처 프로젝트 성과 발표회 개최, 공공 와이파이 및 품질 고도화 사업 본격 착수, 파이브지 관련주, 그때 와이파이 뉴스 나온 이후에 좀 올랐죠. 예. 근데 제가 지금 파이브지 관련주를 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코스피가 종가쯤에 좀 출렁였죠. 예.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나? 종가쯤에. 그러니까 까불락까불락거리면 안 돼요. 단타 치면서. 종배하겠다고 했으면 좀 나쁘지 않았겠다. 근데 시간에 좀 떨어졌죠. 오늘 시간에 떨어진 이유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어떠한 악재도 있지 않았는데 시간에 조금 큰 폭으로 떨어지고 끝났습니다. 뒤에서 보시고요. 카카오게임즈 상장일, 예. 따상. 음, 확실히 공모주가 흥하네요. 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또 따상 하겠죠. 근데 뭐 개인이 일억을 넣었는데 다섯 주 받았다고 했나? 십만 원 정도 받은 거죠. 거의 뭐 안타깝습니다. 어쩔 수 없이 카카오게임즈 시세가 다 나오고 조정 보이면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이폰 출시 공개일 했나요? 오늘? 했나? 이제 테슬라 에스앤피 오백 편입일 추가 결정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근데 뭐 테슬라는 반등하고 있죠. 그냥 뭐 에스앤피 오백 편입 실패에 대한 투매는 이미 끝난 걸로 보이고요. 여기서 추가 좀 떨어지면 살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반등하니. 아이. 종량학회도 다가오고 있고요. 자, 오늘 움직임이 이랬습니다. 시간외가 코스피가 영 점 이팔 퍼센트 떨어지고 코스닥이 영 점 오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오늘 증시는 뭐 나쁘지 않았고요. 확실히. 코스닥 코스피 뭐 좋았죠. 코스닥 이러다 구백 넘겠는데요. 음. 천 넘으면 진짜 천 넘으면 좀 한동안 홀딩해도 될 것 같아요. 천 넘으면. 예, 천을 뚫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를 계속 기록하고 있죠. 오늘 뭐 굉장히 좋았죠. 이게 보면 자, 이렇게 떨어졌다가 추세가 약간 이렇게 급하게 떨어졌다가 다시 단타 일어나고 다시 이 추세 일어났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하다가 다시 꺾이고. 야, 이거 단타 진짜 노났네. 단타 노났네요. 단타 타이밍 여러 개 있었죠. 예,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잠깐만, 이렇게 그으면 의미 없는 선이잖아. 근데 제가 어떤 로직으로 그은지 아시겠죠? 예, 그렇고요. 지금 외국인은 코스닥을 좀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찔끔 매수했고, 근데 팔던 거에 비하면 좀 종가쯤에 들어왔다. 그래도 종가에 무섭게 올라갔죠. 시초가를 뚫고 올라갔습니다. 보통 이쯤에서 좀 주춤할 법도 한데 시초가잖아요. 시초가를 뚫을 때 주춤할 법도 한데 그냥 밀어 올렸어요. 이거는 의도적으로 밀어 올린 겁니다. 그 이유는 요 며칠간 밝혀지겠죠. 자, 코스피는 그 반면, 그 반면 좀 그랬어요. 이 종가 때 그 기관이 동시호가 때 현물을 좀 청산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얘들이 콜 매도했는 거에 대해서 현, 그 현물을 샀던 거를 청산했다는 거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외국인이 콜 매수를 했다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외국인이 종가쯤에 들어왔다. 음. 그 콜을 샀으니까 인수를 해야죠, 현물을. 그런 상황이고요. 투자자 예탁금은 좀 줄었습니다. 뭐 근데 카카오 게임즈 아이피오에 대한 좀 나가는 돈도 있어야겠죠. 이게 다 주식시장에 묶여 있을 수는 없겠죠. 근데 또 빅히트 때문에 들어올 겁니다. 투자자 예탁금이 계속 늘고 있고요. 근데 예탁금만 늘고 있어. 왜? 증시에 계속 투입이 돼야 되는데. 증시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시죠? 거의 뭐 지금 사십 조 가까이 샀죠. 그 개인 투자자가. 신용융자가 진짜 어제 하락할 때, 어제 하락했나? 어제 하락했나요? 아니죠. 어제 하락 안 했죠. 어제 하락했나? 안 했죠. 했나? 안 했나? 했나? 안 했나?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하락할 때 물 탄 건지, 하락할 때 신용융자 올라가는 게 최악입니다. 진짜 최악이에요. 하락할 때 물을 탔다는 거잖아요. 그럼 평단가만 내려가지 위험합니다. 그 하락을 크게 했다는 건 결국에는 추가 하락이 약간 예상이 됩니다. 반대매매가 나오겠죠. 그러면 진짜 신용 터지는 거예요. 그때. 신용도 한번 뭐 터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시장 한 십 퍼센트 시원하게 빼면서 신용 한번 털고 다시 올라가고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 좀 무리한 신용을 타시는 분들은 좀 비중이 줄긴 해야 돼요. 근데 또 반대매매가 나오면 개인 투자자잖아요. 근데 우리 현자 여러분들은 아마 신용 반대매매 당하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개인 투자자는 우리 다 동지잖아요. 동지 맞나? 적인가? 모르겠어. 적으로 안 삼아도 됩니다. 그냥 나는 내 투자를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내가 시장에서 내 투자라는 거지 누구 돈을 뺏어 먹어야겠다 생각하는 순간 굉장히 사람이 악랄해지더라고요. 씨엠에이 잔고 상승했고요. 지금 미증시는 현재 좀 반등 중입니다. 반등 중이고 그 상의가 좀, 좀 빼, 뺐는데 지금 미국채도 그렇고 이거는 뭐 딱히 여기서 볼 게 없어요. 미증시가 반등하고 있다. 근데 한국 엠에스시아이 펀드 지수가 하긴 뭐 어제 상승했으니까 약간 평균치는 같을 거다 정도로 보이고요. 지금 원달러가 약간 상승하고 있습니다. 약간 상승하고 있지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일이팔팔이었죠. 얼마 전에. 일이팔오입니다. 원달러 지수는 점점 강세를 보일 것으로 여겨집니다.
미국으로 돈이 좀 많이 빠진 것도 있어요. 그냥 뭐 서학개미라고 해서 좀 많이 나갔죠. 그게 뭐 미미하지만 영향을 크게 줬을 겁니다. 더블유티아이 contract은 지금 현재 원유 재고 발표가 안 좋았기 때문에 조금 떨어질 것 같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지고 있다. 바닥을 잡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예, 구리도 뭐 구리 이거 봐야 되나 싶습니다. 지금 예, 그냥 왔다리 갔다리 그냥 우상향 할 거예요. 골드가 좀 상승하고 있네요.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여기까지고요. 이제 내일이 벌써 벌써 한 주의 마지막 장이네요. 한 주가 정말 빠르죠. 저 최근에 회사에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시장을 못 봅니다. 시장을 못 봐요. 그래서 저 지금 매매를 거의 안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습니다. 구경만 하는 거죠. 사실 뭐 팔 것도 없고, 예, 살 것도 없습니다. 지금은. 그런 상황이고요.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장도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투하세요.